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같이 말씀 함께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네, 오늘 말씀 열왕기하 17장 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에서 이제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의 살만에셀에 의해서 이제 무너지게 되는 모습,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이 멸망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3절 말씀에 보니까 아시리아 왕 살만에셀 왕이, 아시리아의 살만에셀 왕이 그를 치러 올라오니 호세아 왕은 그에게 항복하고 조공을 바쳤다. 그러나 아시리아 왕은 호세아가 이집트의 소왕들에게 사절을 보내서 반역을 기도하고 해마다 하는 것과는 달리 아시리아 왕에게 조공을 내지 않은 것을 알고는 호세아를 잡아 감옥에 가두었다. 이렇게 북왕국 이스라엘의 호세아가 뭔가 아시리아 아래 조공도 바치고 그렇게 하는 것 같다가도 여기는 이제 아시리아와 대척점에 있는 이집트의 도움을 받아서 좀 우리가 다시 좀 해방돼 보자. <laughs> 아시리아의 손에서 벗어나 보자 이런 마음을 계속 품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시리아의 왕이 호세아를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어 두고 이렇게 괴롭게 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호세아를 감금하고 사마리아를 침공해서 3년간 포위하고 그 뒤에 점령해버리는 모습이 기억되고 있는데 5절부터 오늘 말씀 23절 끝까지는 그런 북왕국이 왜 이렇게 됐느냐에 대한 굉장히 구체적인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북왕국이 이렇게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23절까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핵심은 뭐냐면 북쪽 왕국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우상숭배를 했다라는 거예요. 북왕국의 초대 왕이었던 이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된 이 죄, 특별히 우상숭배의 죄를 끊어내지 못하고 계속해서 우상숭배가 진행됐다. 그럼 곳곳에 10절에 보니까 그들 스스로 산당을 세웠으며 또 높은 언덕과 푸른 나무 아래에는 어느 곳에서나 돌기둥들과 아세라 목상들을 세웠으며 주님께서 그들의 면전에서 내쫓으신 이방 나라들처럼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여 주님의 진노를 일으킨 악을 행하였으며, 하여튼 끊임없이 나오는 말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우상숭배를 그들이 계속했다. 끊임없이 했다. 멈춤 없이 했다라는 것을 성경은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금지하시는, 하지 말라 하시는 것들을 끊임없이 행함으로 여로보암의 초대 왕의 이 죄악으로부터 돌이키지 못함으로 인해 북쪽 이스라엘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내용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죠. 우리도 오늘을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이 부분을 열왕기 하에서는 계속 이 부분을 다루고 있어요. 북왕국이 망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그것은 진짜 우리의 도움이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헛된 것에 계속 마음 주고 있음으로 인해 무너지게 되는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북왕국이 이집트의 도움도 받기를 원하고 조공도 바쳐보고 여러 가지 이렇게 애를 쓰지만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하나님께 의지해야 할, 하나님만 바라봐야 할 이 삶의 소망들이 다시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오늘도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보내시기를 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